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주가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자, 지금 고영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주주님들 매도해야 되나 걱정하시는 주주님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 매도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요, 매도를 하셨을 거였으면 제가 여기 오일선 깨질 때였죠. 이때 일 차 매도 신호를 드렸는데 이때 매도를 하셨어야 되고, 지금은 주가가 조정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현재 고영의 최대 주주의 보유 주식 매도 물량이 전혀 나오지 않았고, 고영의 뇌수술용 의료 로봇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아 올 하반기부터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판매가 되면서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고, 또 올해 사 분기부터 요 에이치비엠 수요가 다시 늘어나면서 검사를 해줘야 되는 요 쓰리디 검사 장비 부분도 증가해서 요 실적이 찍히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다시 쭉 밀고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고영은요, 현재 로봇뿐만 아니라 요 에이치비엠 반도체 모멘텀도 받고 있습니다. 요 에이아이 반도체가 고도화될수록 칩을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이 불량을 잡아내는 것이 핵심인데, 이 고영의 쓰리디 검사 장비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사 분기부터 에이치비엠 수요가 다시 늘어나면서 요 쓰리디 검사 장비 수주가 늘어나고 요 실적이 반영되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이 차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실시간으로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 종목명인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실적들이 반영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하셔야 되고 급등이 나왔을 때 이번에 어디서 매도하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족분들 중에서 지금 고영에 관해서 지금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 고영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지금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조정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valuation이 낮아진 상태고 다시금 연기금 매수세와 함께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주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건데요. 그런데 이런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요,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를 하지 않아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요, 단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빠져버리게 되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주가는 없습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다 할지라도 다시금 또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오일선 깨질 때 일 차 매도 신호 드렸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면서 물려버린 주주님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주가 변동성 조금 더 나와주다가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상승 나왔을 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종목명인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어디서 추가 매수하셔야 되고 요 일정에 맞춰서 급등이 나왔을 때 이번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상승이 나왔을 때 이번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이 수익을 내 주머니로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이 차 매도가와 함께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매도 이유까지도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이천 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